우리가 그 책에 보면 구백팔 페이지 보시면 어, 징수유예 절차가 두 가지가 있죠. 하나는 납기 시작 전 징수유예, 그 다음에 고지된 국세 등 우리가 징수유예. 일 번, 일 번. 이거는 납기 시작 전 <clears throat> 중세, 징수유예라고 해서 이건 여러분들 고지도 안 나온 거야. 고지도 안 나왔는데 이 징수유예 사유가 나온 거야. 그러면 이걸 내가 신청할 수도 있, 신청하고 직권이 다 되는데, 음, 이거 잘 안 썼네요. 이건 징수에는 사유가 들어오면 이 직권이든 직권이든 신청이 다 돼요. 이렇게 직권이든 신청이 다 되는데 세무서장이 이런 사유 때문에 직권으로 해줄 수도 있어. 징수유예를. 아니면 내가 신청을 하거나 어, 납기 시작 전 징수유예가 있을 수도 있고, 얘는 어, 두 번째, 얘는 고지된 고지된 국세 등 징수유예 이렇게 불러요. 그래서 지금 얘를 두 가지로 구분해서 이제 볼게요. 볼 거고, 그러면 납기 시작 전 징수유예는 얘는 어떻게 줄 거냐? 거기 보시면 그 징수유예 개념을 잠깐 보시면 첫 번째 구백팔 페이지 첫 번째 보시면 굵은색으로 써 있는 거 보세요. 납세의 고지를 유예하거나 결정한 세액을 분할하여 고지한다 라고 나왔죠. 그러면 이거를 고지가 아직도 안 됐잖아. 그래서 어 일단 납기 시작 전 징수에는 어떻게 할 거냐면 일단 이렇게 할 거예요. 어 일단 고지를 아예 유예해 주겠대. 유예. 이날 고지하지 않고 좀 더 연장해 주겠대요. 연장 기간은 여러분들 그 육 개월을 그 최대 구 개월까지 연장이 돼요. 구 개월까지 연장이 되는데 하여튼 연장을 해주겠다는 거고, 그 다음에 어 뭐도 할 수 있냐면 어 거기 보시면 이제 분할 고지, 고지를 하긴 할 거야. 근데 분할로 해주겠대. 분할 고지가 다 돼요. 고지가 안 됐으니까. 그래서 그 책에 여러분들 구백팔 페이지 보시면 <clears throat> 그 납기 시작 전 국세라고 해서 어 거기 동그라미 일, 이 번 있고, 그 다음에 고지된 국세 등이라고 해서 동그라미 일, 이 번 있죠. 그래서 납기 시작 전 징수회 중에서 직권에 의한 징수회가 그 끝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 두 번째 줄, 어, 고지를 유예하거나 결정한 세액을 분할 고지할 수 있다. 이렇게 다 있죠. 그러고 나서 고지 유예 분할 고지를 하게 되면 어, 얘네들은 우리 어, 체납자한테, 납세자한테 즉시 통지를 해줄 거야. 어, 통지를 이렇게 해줄 거다. 그래서 통지까지 그 동그라미 삼 번에 통지까지 해줄 건데 어, 통지를 해준다는 거고, 그 통지는 다시 한번 볼 거예요. 그 다음에 얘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 얘네들은 이미 고지가 됐잖아. 그래서 고지가 됐기 때문에 얘네들은 이제 어, 납부기한을 다시 정하여서 어, 나중에 어, 징수유예, 그러니까 납부기한을 다시 정한 징수유예를 해주겠대요. 한마디로 얘네들은 이미 고지가 아직도 안 나왔으니까 그 나중에 고지 자체를 미뤄주거나 해주겠지만 얘네들은 어, 납부기한을 다시 정해야지. 납기가 이제 들어간 납부기한을 다시 정해서 이제 구 개월 이내로 이제 아 뭐냐면 육 개월 이제 넘어가는 기간으로 해서 언제까지 징수유예 해주겠다. 해서 어, 납부기한을 다시 정해서 징수해주겠다 라고 해서 거기 여러분들 어, 고지된 국세 어, 징수의 동그라미 일 번 보시면 세 번째 줄 <clears throat> 납부기한을 다시 정하여 징수유예할 수 있다고 써있죠. 그래서 얘네들은 이렇게 써있고 얘네들은 납부기한을 다시 정하여 징수유예할 수 있다고 써있으니까 구분하시고, 그 대신 얘는 또 뭐가 더 있냐면 바로 연결돼서 상호 합의 절차, 상호 합의 절차라는 거, 합의 이 절차에 의한 어, 징수에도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상호 합의가 이루어지면 어, 이거는 국세 국조법에서, 국조법도 수업을 이미 하셨다고 하니까 그것도 보시면 국조법에 의한 상호 합의가 일어나면 어, 상호 합의가 개시되고 종료될 때가 있어요. 그래서 보통 종료가 일어나면 그 종료일로부터 어, 삼십 일 이내에 어, 납부기한을 다시 정해서 어, 징수유예 해줄 거니까 하여튼 뭐 그건 뭐 나중에 보시고 어, 상호 합의에 의한 징수유예도 일어날 수 있다. 그래서 일단 이렇게 구분하시고 지금 일단 어, 이렇게 보고 나서 한번 책으로 같이 볼 테니까 여기까지 뭔지 아시겠어요? 첫 번째,